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오늘, 오늘 삶에서 좀 하나님을 많이 고백하셨나요? 음. 어, 하나님은 항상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고백하길 원하십니다. 어, 항상 우리의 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또 우리 예수님을 어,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오늘 그 주발 앞에 무릎 꿇고라는 찬양으로 시작을 할 텐데, 하기 전에 어, 이 찬양이 제가 정말 은혜를 많이 받고 저의 간증을 고백하려고 해요. 음, 하나님은 참 인격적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되게 고집스럽거든요. 그래서 어, 이 고집스러움 때문에 많이 울어야 됐어요. 울 때 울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걸 제가 견뎌야 돼요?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셔, 물어봤을 때 하나님은 그래라는 답을 주신 게 아니라 저의 고집을 아시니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어, 너는 왜 견디는데? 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너는 왜 견디는데? 라는 말 안에는 이미 나는 답을 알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고 싶어서요. 그리고 분명히 응답을 받았음에도, 내 고백이 있었음에도 어, 항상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또 저는 계속 어, 같은 질문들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이제는 지쳐요 라는 고백도 하게 되고, 힘들어요, 도와주세요도 하지만 하나님 언제까지요? 도대체 언제까지요? 이런 질문도 하게 되는데 어, 하나님은 딱 질문 하나를 또 던져주셔요. 음. 나 하나면 안 되겠니? 라고 질문을 던져주실 때는 더 이상 다른 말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찬양을 하나님께 계속해서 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어, 이 찬양의 가사들을 어, 깊이 고백하시면서 찬양을 하다 보면 음, 결국에는 내가 하나님을 계속 찾을 때 내가 왕관을 쓰고 있는 걸 보게 하셔요. 근데 음, 하나님은 그 왕관을 내려놓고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라는 고백을 듣고 싶어 하셔요. 네, 어느 때나 어느 순간에서나 음, 언제든지 어, 하나님은 그 고백을 기다리신 거를 항상 매번 느껴요. 그렇지만 또 저희는, 또 저는 하나님께 매번 매달리죠. 언제까지요? 또 이렇게 하긴 하죠. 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 찬양으로 항상 고백 드리고 있어요. 현재까지도. 그래서 함께 이 은혜를 같이 누렸으면 해서 어, 이 찬양으로 한번 시작할까 합니다.
잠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 양육 십사 기 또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고백들을 드리길 원합니다. 오늘 성령 충만함으로 시작과 마지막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더 큰 은혜들을 사모하며 또 기대하며 하나님 한 분이면 됨을 어, 깊이 가슴 깊이 고백되어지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발 앞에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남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나의 왕관을 놓으리. 제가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던 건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옷자락만 만지는 것도 얼마나 큰 은혜예요. 그 옷자락 하나로 치유가 일어났거든요. 또 주님의 두 발을 내가 씻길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 발은 못 박히신 발이잖아요. 근데 그 발에 입을 맞출 수 있고 그 예수님과 함께 내가 관계할 수 있는 시간, 이게 우리에겐 너무나 크고 너무나 귀한 시간이거든요. 이것들을 정말 심령 깊이 어, 가져와서 이 가사들을 하나하나 마음을 담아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발 앞에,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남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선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주님의 발에 입맞춥니다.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이 시간 다 같이 눈을 감고 어, 이 가사들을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주님의 두 발을 제가 만지고 그 발을 씻습니다. 주님, 나의 입맞춤을 받아주시옵소서. 이젠 더 이상 내가 왕관을 쓰지 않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아버지, 주님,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들을 그 사랑으로 안아주신 하나님, 이제는 주님 앞에 더 이상 많은 말들 하지 않겠습니다. 더 잠잠히, 더 잠잠히 주님 앞에 무릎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질 수 있고, 주님 오직 주님의 두 발을 만지며 오직 그 발에 아버지 입맞춤으로 아버지 그것만으로도 아버지 감사하며 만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주님, 주여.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함께 주님 앞에 고백합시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되십니다. 아멘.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겠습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나의 구원이 오직 예수님으로 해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주만이 나의 반석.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이신이 주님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옵소서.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아멘. 나의 영혼이, 나의 영혼 즐거이 여호와만 따릅니다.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아멘. 주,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아멘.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구원 이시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 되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 되십니다. 아버지, 나의 산성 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내가 더 이상 요동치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고 나의 영광 되시고 이 모든 것들 가운데 내게 힘을 주시고 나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 말씀 안에서 이 많은 고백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 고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뜻하신 목적과 그 계획들을 바라게 하시고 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결단하며 더 선포하며 주의 길을 가게 갈 수 있는 우리 말씀의 십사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주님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여, 아버지, 천전이 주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나의 영혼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나의 구원 되시는 이시여, 주님 이 시간 우리를 붙드시고 온전한 구원의 길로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고백하며 성령님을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